안녕하세요, 푸드랩입니다. 제가 자색 삼동 대파를 온라인에서 주문을 했는데 요 삼십 주에 이만 원, 배송비가 오천 원인가 들었어요. 근데 받아서 오늘 받아서 뿌리를 정리를 하는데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아, 고자리파리 병충해 같은 게 왔네요. 지금 음, 몇 개 발견했는데 나머지 흙을 아직 안 털어봤어요. 근데 다 털어보면은 지금 상태가 그렇게 썩 뿌리 상태가 좋진 않거든요. 이게 대파가, 요 삼동 대파 같은 경우 가격이 좀 비싸요. 이거는 이제 좀 토종 대파인데 좀 특이하거든요. 이렇게 요 꽃대가 열리지 않고 꽃대 안에서 꽃이 열리지 않고 새끼 대파가 이렇게 열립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땅에 떨어져서 번식을 한 형태로 뭐 하는, 그렇게 자라는 토종 대파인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맛이나 이런 게 일반 대파보다 더 단맛도 있고 향도 더 강하다고 해요. 특히나 이제 삼동 대파 중에 요 자색 삼동 대파, 요 종구가 어, 자색입니다. 자색. 이게 더 이제 맛이나 이런 거 월등하다고 해서 이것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지금 어, 삼십 주에 한 배송비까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들었는데, 아, 상태가, 뿌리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네요. 다 고자리파리 지금 감염이 돼서 고자리파리 다 먹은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이런 제품을 <laughs> 이렇게 팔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는 거다 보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참 받아보니 많이 속이 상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심지는 못할 것 같고, 고자리파리 약에 한번 어, 뿌리를 담가서 방제를 한 다음에 한번 심어볼 생각이고요. 오늘 비가 오는데 지금 비가 그쳤어요. 그래서 오늘 딱 심기 좋을 것 같고, 어, 조금 이따 가서 한번 방제를 해보고 심어서 잘 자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삼동 대파 심으러 밭에 잠깐 나왔고요. 고자리파리가 발생한 대파를 받아서 지금 고자리파리 약에 뿌리를, 뿌리 부분을 이렇게 담가 뒀습니다. 담가서 살짝 담갔다 빼서 심고, 요 약물은 심고 나서 한번 보줘야 되겠어요. 저는 요거를 이제 배추 사이에 심을 건데 지금 자리도 없고 해서 심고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쭉 다 심었고요. 지금 배추 사이에 이렇게 한 줄로 쭉 심었습니다. 배추하고 대파하고 같이 심으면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파 사이에 고-, 공간이 좀 있어서 이렇게 심었는데, 과연 고자리파리가 박멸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텃밭 농사야 뭐 상품을 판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백 개 심어서 뭐 오십 개 잘 나오면 오십 개 먹고 뭐 삼십 개 나오면 삼십 개 먹고 그런 마음으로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. 뭐 벌레들도 다 먹고 살아야 하니까 아, 키워서 그냥 멀쩡한 건 먹고 뭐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고 그런 마음으로 저는 하고 있고요. 대신에 아쉽죠. 이게 더운데 나와서 시간 내서 나와서 이렇게 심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 좀 아쉽긴 합니다. 요 자색 삼동파 좀 설명을 드리면, 이게 이제 주아예요. 주아가 이렇게 열린 게 지금 주문을 했더니만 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새끼가 이렇게 자라면 그 새끼 따서, 어, 다른 데다 옮겨 심고 이런 식으로 계속, 어, 번식을 해 나가는데, 이, 이 <clears throat> 토종 자색 삼동파는 토종 대파고요. 이게 겨울을 난다고 하더라고요. 겨울에 월동도 가능하고 해서 한번 처음 심어 봤습니다. 이 주아 열리는 게 좀 되게 신기해요. 그래서 요번에 지금 심은 거는 식용 목적은 아니고 이 주아로, 주아가 나오면 다른 밭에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주아 키울 생각이고, 이 삼동 대파는 맛있다고 해요. 당도도 되게 높고 육질도 연해서 파향도 일반 외대파보다는 더 진하게 나서 되게 맛있는 대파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한번 드시면은 다른 대파 뭐 못 먹는다 그런 얘기까지 있길래 저도 한번 대파 한번 먹어보려고 심어봤습니다. 아, 고자리파리 그 약에 살짝 담갔던 거를 또 이렇게 심고 나서 줬어요. 좀 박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심어놓은 저 대파도 고자리파리가 껴서 제가 어제, 어제 약을 좀 진하게 타서 줬는데 지금 가운데에는 많이 뭐, 아, 이런 것도 지금 고자리파리 낀 것 같고, 뭐 요런 거, 요렇게 누렇게 되는 거, 이런 것들 다 고자리파리 낀 것 같아요. 근데 어제 약을 줬으니까 뭐 상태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가운데, 가운데는 뭐 이쪽은 완전 초토화된 것 같아요. 가운데가. 나머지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있으니까 대파 뭐 대파만 종일 먹을 것도 아니고, 그래도 가장자리 부분에 있는 것들은 조금, 어, 건강하게 잘 크네요. 뭐 요 정도면은 충분히 먹을만 하고, 또 요 삼동 대파도 있고 이쪽에 뭐 쪽파도 있으니까, 아, 이제 방제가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, 어, 저 안에 있던 약이 보니까 유통기한 지난 거더라고요. 아버지가 쓰시던 건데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없으면은 한번 시중에 판매되는 거 사서 한번 해보고, 그래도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잘 자라는 녀석들만 뽑아서 먹겠습니다. 네, 방법, 방법 없습니다. 제가 뭐 전문 농사꾼이 아니다 보니까, 아, 작년에도 그랬어. 작년에도 뭐 해충 온 거 그냥 다 냅두고, 약, 작년에는 약을 거의 안 쳤거든요. 그랬더니만 배추 이런 데 뭐 진딧물이 엄청 나서 사실 몇 개 못 건져 먹긴 했어요. 근데 올해는 좀 제대로 해보려고 약도 좀 치고 할 생각입니다. 근데 뭐 그렇게, 그렇게 약을 많이 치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냥 한두 번 해서 안 되면은 안 되는 대로 그냥 뽑아서 먹을 예정입니다. 당근도, 당근도 보면 안, 안 나오네요. 안 나와. 몇 개 안 나왔습니다. 제가 일반 당근이 아니고 이게 삼색 당근이라고 해서 좀 세 가지 색깔이 있는 건데, 그래서 그래, 그랬을 수도 있고, 어, 가을에는 한번 한 가지 색으로만 쭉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적합무는 뭐 수확 시기가 거의 다, 어이구, 이제 비료 같은 거 뿌릴 때 주의하셔야 될 게, 잎사귀에 이렇게 닿으면 잎이 이렇게 돼버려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사실 어, 어제 비 온다 그래서 비 오면은 녹거든요. 근데 뿌리고 나니까 또 비가 안 오더라고요. 몇 개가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는데, 올라가 있는 거는 잎이 이렇게 타버렸네요. 자, 적환무, 적환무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이거는 수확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자색 삼동파 심은 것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